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아멘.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다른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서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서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로 드려진 예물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주의 신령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어, 어렸을 때부터 참 교회 안에 이런 단어들이 있었어요. 뭐 지금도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있지만 좀 아, 이게 과연 좋은 단어인가? 그런 단어가 바로 이제 질투라고 하는 단어예요. 어, 근데 어릴 때부터 이제 찬양 가운데도 이제 그런 찬양도 있고 가사가 이제 오늘 본문에도 이제 그 본문이 나오지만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왜 질투하실까? 질투는 과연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사울이 정말 질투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어떻게 보면 질투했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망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성경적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을 볼 땐 과연 질투가 좋은 것인가 라고 하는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조금 다르죠. 우리가 인간적으로 그냥 아, 내가 받아야 할 영광, 내가 받아야 될 칭찬, 내가 누려야 될 것들을 다른 사람이 한다고 해서 그냥 어, 질투하고 또 누군가 인기를 얻는데 그 인기가 마치 내 인기이고 내 관심이고 내 사랑인 것 같아서 근데 그것을 다른 사람이 어, 마치 빼앗아가는 것 같고 뭐 그런 것이 이제 질투의 감정이라면 하나님이 여기시는 질투는 그것은 아니죠. 근데 그것이 이제 커가면서 분명히 아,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가 인간적인 질투와는 다른 것이구나라고 이제 점점 신앙생활하면서 느끼게 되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들을 선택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가장 성경을 읽다 보면 화가 나시고 또 이렇게 분노하시는 장면에서 크게 좀 두 가지가 느끼는 것이 있다면 바로 우상을 섬기는 것과 우리 인간이 교만하는 것에 하나님은 참 어, 어떻게 보면 이 화를 내시거나 또 심판을 하시는 경우들을 이 구약의 성경 가운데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보면 우상, 우리가 자유롭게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판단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거나 또 때로는 교만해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그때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 인간적인 질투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그 죄악된 모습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섬기고 또 다른 것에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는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을 견디지 못하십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의 질투라는 이 모습을 성경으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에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섬기고 따르는 우상이 과연 어떤 존재인가? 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우상을 섬겼을 때 도대체 왜 질투하시고 화가 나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모습으로 오늘 시편의 기자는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입이 있어도, 예, 우상은 첫 번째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우상은 보면 다 입이 있죠. 그러나 말하지 못합니다. 눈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반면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꼭 들어야 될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지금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기록된 말씀은 말씀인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입이 있는 우상은 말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진리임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말씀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따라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좌로 가야 될지 우로 가야 될지 앞으로 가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선택을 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 스스로가 그 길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처럼 보지 못하는 분이 아니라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내가 어떤 고통 가운데 있는지, 우리 인생들이 어떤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는지 하나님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한 번도 우리 인생을 떠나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내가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다 지켜보고 계시죠.
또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눈 안에 있는 자가 되어야 복받을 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눈 밖에 있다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로 우리는 돌아서야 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녀들이 아이들이 노는 것을 볼 때 불안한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 어른들의 눈 밖에 있을 때 불안하죠. 차도를 걷고 있는데 어른들 손을 벗어나거나 눈 밖에 있으면 겁이 나죠. 우리 아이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죠. 그래서 가끔 어른들이 보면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누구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이렇게 찾잖아요. 그러니까 내 눈 안에 있어야 될 아이인데 갑자기 눈 밖에 있는 거예요. 요즘 뭐 우리 어른들이 이렇게 뭐 또 각자 부모들이 어 다른 가정의 자녀들도 이렇게 다 지켜보는데도 그래도 결국 내 아이가 내 눈에 안 보이면 순간 두려움이 생깁니다. 마치 그런 거죠. 우리가 하나님 눈에 늘 거해야 되고 하나님 눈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은 늘 우리를 기뻐히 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만약에 죄악의 자리에 있다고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눈에는 근심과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속히 하나님 보이시는 또 하나님 보고 계시는 그 자리에 기뻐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어서 계속 우상의 실체를 말씀하세요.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우상은 귀가 크게 만들어져 있지만 듣지 못하는 귀입니다. 형상으로 아무리 귀를 크게 만들어 놓았다 한들 그 우상은 듣지 않습니다. 갈멜산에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잖아요. 바알을 섬기는 어, 우상을 숭배자들이 바알에게 막 크게 부르짖고 자기 몸을 상하게 하면서 막 피 비린내가 나는 그 소리를 질러가며 바알의 이 불의 임재를 기다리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바알은, 바알은 들었습니까? 듣지 못했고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귀를 열어놓고 계세요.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려고 귀를 열어두고 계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의 귀를 열고 우리의 음성을 듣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지 않는다면 지금 내가 기도하는 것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럼에도 기도하면서 확신이 드는 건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도 듣고 계시고 내가 흘리는 눈물의 의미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마디만 하더라도 하나님은 듣고 계시고 때로는 우리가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해도, 또 절망 가운데 눈물만 흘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눈물의 소리를 듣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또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우상의 실체를 말합니다. 우리 칠 절입니다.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니라. 우상은 손이 있으나 만지지도 못하고 발이 있으나 걷지도 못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손과 발과 우리 연약한 인생을 만지시고 함께 걸어가시는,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많은 부분에서 이 단어가 반복되는 것들을 보죠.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런 이 구절들이 굉장히 성경 전반에 많이 퍼져 있어요. 그러니까 즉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 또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때로는 우리가 정말 최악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기다리고 옆에 우리를 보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길을 돌아서서 하나님 품으로 가기만 하면 그때부터 언제나 하나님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서기만 하면 그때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동행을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셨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상처 입은 자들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우리가 고통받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먼저 오셔서 고통 가운데 함께 해 주셨습니다. 어떤 뭐 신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어떤 뭐 세상의 신이 인간의 세계에 내려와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인간과 함께하는 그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져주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님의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형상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친밀하게 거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긴다면 당연히 우리 하나님 질투하실 수밖에 없죠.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죄악의 자리에 거한다면 얼마나 하나님 속상하시겠습니까? 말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만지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그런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이유가 뭘까요?
보이는 형상을 가진 우상에게 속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길에서 떠나서 오직 누구만 섬겨야 될까요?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촉구하면서 시인은 노래합니다. 우리 십일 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하나님의 말로 진실로 우리의 도움이 됩니다. 또 방패가 되시죠. 만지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되고 값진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시때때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우상을 나도 모르게, 아니 의식적으로나 또 의식적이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그 우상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살리시고 나를 인도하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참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질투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분노하시기 전에 우리가 그 자리에서 속히 돌아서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